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50대 이후의 삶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흔히 50대를 인생의 하프타임이라고 부릅니다. 전반전이 앞만 보고 달리는 성장의 시간이었다면 후반전은 승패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의미 있게 완주하느냐가 중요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50대 이후 삶의 자세를 새롭게 정립해야 할까요? 오늘 5가지 이유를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양의 삶에서 질의 삶으로. 지금까지 우리는 무엇을 위해 달려왔을까요? 더 높은 직급, 더 넓은 집, 더 많은 연봉, 더 많이 모를 위해 숨 가쁘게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는 더 좋게 베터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왜 그럴까요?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불필요한 인맥을 정리하고 쓸데없는 욕심을 덜어내고 내가 진짜 행복을 느끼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야 남은 인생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더 많이가 아닌 더 좋게. 이것이 후반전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두 번째, 몸을 도구가 아닌 파트너로. 젊었을 때 우리는 몸을 어떻게 대했을까요? 소모품처럼 썼습니다. 밤을 새워도 끼니를 걸러도 성과만 내면 됐습니다. 하지만 50대부터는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왜일까요? 50대는 근육량과 신진대사가 급격히 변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관리 여부가 70대, 80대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이동의 자유가 있는가, 통증 없이 살 수 있는가, 모두 지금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는 몸을 부려먹는 것이 아니라 잘 달래며 함께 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몸은 도구가 아닙니다. 평생을 함께할 소중한 파트너입니다. 세 번째, 관계의 거리 조정. 50대가 되면 가족 내 역할이 급격히 변합니다. 자녀는 성인이 되었고 부모님은 연로해지셨습니다. 이제 관계의 거리를 조정해야 할 때입니다. 자녀에게 여전히 결정권자로 군림하려 하면 어떻게 될까요? 갈등만 커집니다. 자녀를 독립된 인격체로 인정해야 합니다. 배우자와는 어떨까요? 이제는 가장이 아닌 동반자로서 새로운 문법을 익혀야 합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이 시기의 관계 조정이 노후의 고립을 막아줍니다. 독립과 존중. 이것이 50대 이후 관계의 핵심입니다. 네 번째, 정답을 찾는 태도에서 질문하는 태도로. 나 때는 말이야. 이 말 자주 하시나요? 과거의 성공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나 때는 말이야 라는 태도는 성장을 멈추게 합니다. 왜 이것이 문제일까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AI가 등장했고 디지털이 일상이 되었으며 젊은 세대는 완전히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가르치려 하기보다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새로운 생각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사회와 연결된 채로 활기차게 살 수 있습니다. 정답을 고집하지 마십시오. 질문하는 자세로 살아가십시오. 다섯 번째, 사회적 나에서 진짜 나로. 직함이 사라졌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부장이라는 타이틀이 없을 때, 누구의 부모라는 이름이 없을 때 나는 누구일까요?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은퇴 후 상실감이나 우울감을 겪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자신을 정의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내가 진짜 좋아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탐색해야 할 때입니다. 사회적 나에서 진짜 나로. 이것이 50대 이후 가장 중요한 여정입니다. 정리해보면 50대 이전에는 성공, 축적, 확장이었다면 이제는 성숙, 관리, 공헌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인맥을 넓히는 네트워킹에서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깊이 있는 관계로 전환해야 합니다. 버티고 혹사하던 방식에서 아끼고 예방하는 방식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타인의 인정과 사회적 지위에서 자기 만족과 내면의 평화로 옮겨가야 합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의 오후는 오전의 문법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 50대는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나만의 멋진 요리를 완성해가는 매력적인 시기입니다. 전반전의 방식을 고집하지 마십시오. 후반전에는 후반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50대는 인생 후반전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양에서 질로, 도구에서 파트너로, 정답에서 질문으로, 사회적 나에서 진짜 나로. 이 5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의 후반전은 전반전보다 훨씬 더 아름다울 것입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